코로나라는 역병이 창궐하자 우리의 삶 속에서 배달이라는 단어가 깊숙이 침투하게 되죠. 그래서인지 배달기사님과 관련된 사건 사고들이 많아지는데요. 오늘은 악질 배달기사 사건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사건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첫 번째 사건, 집주인이 나오는 게 싫었던 택배기사. A씨는 최근 회사에서 보너스를 받아 혼자 사는 어머니 집에 있는 오래된 TV를 바꿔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온라인에서 50만원짜리 TV를 주문했고 배송되면 직접 가서 설치해 드리려고 했다고 합니다. 며칠 뒤 택배가 도착했다는 문자를 받았고 거기에 첨부되어 있는 사진을 보고 경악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TV로 현관문을 막아버렸기 때문이죠. 사진 속의 TV는 현관문을 어떻게 열어도 박살나는 구조였습니다. 어이가 털린 A씨는 바로 고객센터에 항의했습니다. 업체 측은 내일 5시까지 확인하고 연락 주겠다는 메시지만 보내왔다고 하는데요. 이후 고객센터로부터 TV 놓을 공간이 없어서 그렇게 뒀다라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A씨는 정말 공간이 없었는지에 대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다고 밝힌 뒤 본인이 찍은 사진을 인터넷에 올렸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정도면 고의다. 문 옆에 공간이 많은데 저렇게 둔 건 맥인 거다. 배송 2년 넘게 해본 사람인데 배송 저렇게 하지 말라고 교육 엄청나게 받는다. 부피 큰 물건으로 문 안 막는 건 고의라고 봐야 한다. 라는 댓글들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정말 공간이 없어서였을까요? 아니면 무거운 짐에 대한 분풀이였던 걸까요? 두 번째 사건, 사진만 남기고 간 배송기사. 스튜디오 직원인 30대 A씨는 두 달간 준비했던 촬영을 위해 쿠팡에 급하게 의상 하나를 주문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쿠팡 기사에게 배달 완료 문자를 받고 사진이 찍힌 장소로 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물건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죠. 3시간 정도 물건을 찾아봤지만 어디에도 없는 상태. 결국 A씨는 건물 CCTV를 확인하게 되고 거기서 어처구니 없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CCTV에는 배송기사가 어슬렁거리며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내 대문 앞에 택배 물건을 놓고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을 다 찍고 나서는 물건을 가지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CCTV를 확인한 A씨는 바로 쿠팡 측에 항의했지만 쿠팡 측은 분실 우려가 있는 물품은 야간에 다시 가져갔다가 주간에 배송하는 경우가 있다 라는 답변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송 당시 새벽 2시가 넘은 시각으로 인적은 없었고 주차 차단기가 내려가 있는 상태여서 분실 우려가 없었다는데요. 이에 쿠팡 측은 해당 기사는 정규직이 아닌 프리랜서 개념의 위탁 배송원이라면서 해당 기사의 일탈 행위로 보고 곧바로 업무 배제를 하고 고객에게도 환불 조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찰 조사에도 적극 협조할 것을 밝혔다고 합니다. 세 번째 사건, 진격의 배송기사. 21년 11월 21일 A씨는 아래층에 사는 친구의 개인 CCTV에 이상한 것이 찍혔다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에 A씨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자신의 CCTV도 확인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정말 충격적인 게 찍혀 있었습니다.
남성 배달원이 바지와 속옷을 벗고 물품을 들고 돌아다니고 있었던 것. 그리고 이내 CCTV를 발견하고는 멈칫하더니 슬며시 뒤로 돌아 바지를 올립니다. 여성들이 배송업체 쿠팡 측에 문의했더니 그 배달원은 정직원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배송을 위탁받은 한 여성 배달원의 남편이라는 답을 들었다고 합니다. 왜 그랬냐고 물어보니 남편이 소변이 급해서 노상방뇨를 하려고 바지를 내렸다가 그 박스를 들고 있어서 1층 가서 노상방뇨를 했다는 말을 전해들었습니다. 하지만 관리사무소 직원의 말은 달랐습니다. 배송기사는 1층에 들려서 노상방뇨를 하지 않고 바로 지하 2층으로 내려가서 자신의 차량에 탑승했다고 증언합니다. 말 그대로 1층에서 노상방뇨를 했다는 말은 거짓으로 드러난 거죠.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거짓 해명이라고 판단하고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쿠팡 측은 배송을 위탁받은 배달원이 계약을 어기고 남편과 함께 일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져 사과드린다며 즉각 업무에서 배제했고 수사에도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다고 합니다.